어, 저희들이 외국에 이민을 와서 살 때에 쉽게 한국에서의 있었던 어, 그때의 시간 그리고 그때의 경험을 가지고 어, 지금 외국에서 살고 있을 때가 많습니다. 그때의 지식이나 경험으로 어, 고정되어 있는 분들을 볼 때가 참 많습니다. 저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어, 그렇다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그때의 기억 기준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한국에 가면 놀라운 변화 속에서 적응을 할 시간이 필요한 것이 사실이기도 합니다. 이런 기억과 기준으로 살고 있는 곳이 또한 어, 교회에도 이런 현상들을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고정관념 속에서 나의 경험, 나의 생각으로 어, 많이 자신들의 의견을 내세우는 것도 교회에서 심심치 않게 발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 보니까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왜입니까? 새 술은 낡은 부대에 담으면 술이 이제 발효되면서 나오는 가스로 인하여서 가죽 부대가 어, 낡아 있으면 그것이 딱딱하게 굳어지기 때문에 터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에 등장한 바리새인들을 향하여서 예수님께서 새 포도주를 낡은 부대에 담고 있다라고 경고하고 있고 질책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율법이라는 고정관념으로 복음을 바라보는 바리새인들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혹시 고정관념 때문에 하나님의 일, 예수님의 관점들을 벗어날 때가, 그리고 예수님의 생각들을 제한할 때가 혹시 있지 않는지 오늘 하루 생각해 봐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교회의 전통이나 유산들을 존중하고 소중히 우리가 생각하고 전수할 필요도 있습니다. 분명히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게 진짜다, 이것만 해야 한다라고 고수할 필요는 없다라는 것이지요. 저희들 가운데에 물론 전수도 하고 수용도 하고 더 좋은 방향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의 생각 속에 이런 질문들이 있는지 잠깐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아, 저 일은 절대로 일어나지 않아야 한다. 절대로 일어나지 않을 거야. 지난번에는 저렇게 진행하지 않았는데 왜 이렇게 할까? 라는 혹시 질문들이 우리 가운데 있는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새 포도주는 예수님이 제시한 복음의 새로움들입니다. 낡은 옛 가죽 부대를 버리고 새롭게 그리고 역동적인 복음에 맞는 새 부대를 우리는 올 한 해 더욱 준비하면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기대하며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삼십구 절에 보니까 계속해서 사람들은 주님께서 복음을 제시하지만 아닙니다. 여전히 묽은 포도주를 마시면서 새 것들을 원하지 않는다. 물론 포도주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값어치가 높아지고 맛이 좋아질 거라는 것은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래된 것들만 추구하다 보면 새로운 포도주를 시도하는 것, 새로운 맛을 접하는 것조차도 꺼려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최고의 상품들을, 신상품들을 주기를 원하시는데 우리는 세컨 핸즈가 좋다고 계속 옛날 것만 고집부리고 있진 않는지, 모든 분들이 새로운 걸 좋아하시죠. 신상을 좋아하시죠. 우리의 삶 속에서도 우리의 고집과 나의 습관들을 내려놓고 비우는 연습을 오늘 하루 그리고 우리의 시간 속에서 계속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들이 그리고 자녀들을 볼 때에 새로운 것을 마주칠 때, 그곳에 또 누군가를 만났을 때에 우리는 그런 새로운 곳에서 경험하는 것을 원하죠. 근데 아이들이 새로운 것을 접했을 때 보통 보면 엄마 아빠 뒤로 숨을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엄마 아빠의 품 안에 아니면 팔을 잡고 처음에는 꺼려하는 것들을 볼 때가 있습니다. 호기심 동시에 두려움이 교차하기 때문입니다. 아이들이 그런 새로운 것들을 접했을 때에 뒤로만 미룬다라면 이제 새로운 것들을 경험하지 못하고 시간들이 지체가 된다라는 것이죠. 엄마 아빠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음, 안타까운 그런 모습들을 어, 볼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다 생각됩니다. 새로운 것들 어, 우리가 경험해보고 또 맛보아야 될 그런 모든 것들을 경험하지 못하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안타까워하실 것이다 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나의 삶에 경험, 경험하기를 원하시는, 그리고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들을 경험하기를 원하신다라면 우리가 마음을 활짝 열고 그것들을 받아들이면서 수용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되겠다라는 것이지요. 어, 오늘도 새 포도주를 새 부대에 담는, 그리고 우리 로고스 교회가 새롭게 더욱 하나님의 역사하심들을 바라보면서 경험할 것을 기대하는 어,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